고민을 하다 결국 셀프 헤어 메이크업을 하고 면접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. 너무 떨려요. <laughs> 면접에서 뭘 말하면 좋을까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 그냥 차분하게, 그리고 너무 간절하다라는 걸 잘 <laughs> 말씀드리면 그 진심이 통하지 않을까 싶어요. 걱정이 많이 되지만 기대도 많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면접이 무사히 끝났습니다. 무사히? 라는 건 잘 모르겠고, 아, 원고 읽을 때 너무 떨어가지고 그래요. 전체적으로 좀 편안한 분위기에서 봤고 딱딱한 느낌으로 생각을 했, 했죠. 하고 갔는데 그래서 더 좋았어요. 그냥 아, 조금 더 편안하고 진짜 자기소개서 바탕으로 질문을 주셔서 어, 웃으면서 얘기를 나눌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고요. 아, 그리고 마스크는 마스크를 다 쓰고 면접을 봤어요. 원래 이 마스크가 아니라 다른 마스크였거든요. 에이디 마스크인가? 그건데 숨 쉬고 하는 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마스크 때문에 저는 일은 없어야 되니까 그래도 혹시 몰라서 챙겼던 이 일회용 마스크가 큰 빛을 봤습니다. 교통방송 원고랑 취재 리포터 원고를 하나씩 해서 두 개를 읽었습니다. 교통방송 같은 경우에는 오독을 두 번 정도 했는데 공항 나오면서 터키행? 그래서 그 외국어가 발음이 힘들었어요. 그래서 한번 절었고, 근데 나름 전거치고는 멘탈 잘 잡고 <laughs> 한 것 같기는 해요. 몰라. 음.
너 오늘 눈, 오른쪽 눈이 너무 아파서 큰일 나는 줄 알았어.
큰일 안 났네, 근데.
응. 나 울었어.
그 문제가 뭔 것 같아? 속눈썹 풀. 매상. 속눈썹 풀.
속눈썹 안 붙였는데.
근데 속눈썹 안 붙었어.
어? 안 붙였어?
응.
아, 뭐야. 붙인 줄 알았. 오늘 중요한 날이라서.
고은이가 붙이지 말래. 아침에 보더니.
야, 나가야 되는 시간에 오 분밖에 안 남았는데 그걸 갑자기 붙이다 실패를 해봐. 안 붙인 지 좀 됐대. 며칠 됐대.
음,
며칠 아님. 일 년 넘었지.
일 년?
응. 이월에 퇴사하고 안, 안 붙였었어.
아,
그래서 만약에 망해봐. 풀 떡칠을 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면접 어떻게 볼 거야? 그렇지.
나 속눈썹 잘 붙인디.
너 없었잖아, 근데.
근데 없었잖아.
그치?
너 그리고 속눈썹 안 붙인 지 좀 됐잖아, 너도.
너 왜 없었어?
근데 나 잘 붙인디.
그래, 좀 돼서 너 잘, 사실 잘 모르잖아.
근데 나 처음 붙일 때부터 잘 붙였디.
근데 갑자기 지금 못 붙일 수도 있잖아.
그치?
그래.
근데 난 처음 붙일 때부터 잘 붙였다니까?
근데 이제 다시 처음이잖아.
나 재능이 있었어.
있었어?
그러니까 메이크업 자격증 다 따고 상 받아오고 다 했겠지.